IMF 때 무너진 충격의 대기업 TOP3. IMF 때 망한 대기업 TOP3를 소개합니다. 1997년 IMF 위기는 대한민국 경제 전반을 완전히 뒤흔든 사건이었죠. 수많은 굴지의 기업들이 줄줄이 무너졌고 그중엔 지금 기준으로 보면 상상이 안 되는 거대 기업들도 있었습니다. 잠시 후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충격적인 순위가 공개됩니다. 먼저 3위는 대우그룹입니다. 한때 한국 2위 규모의 거대 재벌이었지만 과도한 차익 경영과 외환 위기의 직격탄으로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자동차, 건설, 전자 등 모든 계열사가 흔들리며 대한민국 산업 전반에 엄청난 충격을 남겼죠. 2위는 쌍용그룹입니다. 정유자동차 시멘트까지 수많은 계열사를 가진 대형 그룹이었지만 유동성 위기와 부채 폭증으로 IMF 당시 그룹 전체가 사실상 해체되었습니다. 특히 쌍용자동차는 지속적인 구조조정을 거쳐 지금까지도 IMF 여파의 상징처럼 언급되곤 합니다. 그리고 1위는 한보그룹입니다. IMF의 방아쇠를 당긴 부도 사건으로 유명하죠. 한보철강 부실과 정경유착 비리가 폭로되면서 대한민국 경제 전체가 신용추락을 겪었습니다. 이 사건은 IMF 위기의 상징이자 한국 경제 시스템을 완전히 뒤바꾼 대표적인 붕괴 사례입니다. 여러분은 IMF 때 어떤 기업이 가장 충격적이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